안녕하세요. 비발디 양봉입니다. 오늘은 양봉 강의 영상 준비했습니다. 친환경 양봉 강의인데요. 그 중에서 수벌집을 활용해서 친환경 양봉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하게 되면은 뭐가 좋은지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일단 왜 친환경 양봉을 해야 할까요? 베트남 벌꿀 관세 폐지로 2029년도에는 값싼 벌꿀들이 수입해 들어옵니다. 지금도 점점 늘어나고 있죠. 내년부터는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지금 현재도 온라인에서 수입꿀이 서양 벌꿀과 비슷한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값싼 수입꿀에 비해 국산 꿀이 경쟁력을 가지려면은 고품질 무농약 벌꿀을 생산해야만 합니다. 또한 화학적 약재를 쓰지 않고 친환경 약재를 사용함과 동시에 약재 사용을 최소화함으로써 벌들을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친환경 양봉을 해야 되고요. 또 뿐만 아니라 앞으로 양봉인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꿀도 좋지만 부가가치가 높은 양봉 산물들을 생산해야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프로폴리스 그리고 로얄젤리 같은 거 말이죠. 그런데 프로폴리스는 양이 적게 나오고 로얄젤리는 손이 되게 많이 가고 참 쉬운 일이 없습니다. 그쵸? 이런 와중에 올해부터 양봉인들이 생산할 수 있는 새로운 양봉 산물이 한 가지 더 생겼습니다. 그건 바로 수벌 번데기입니다. 벌 100통 기준으로 3개월간 이제 2천만 원 정도의 수익 창출이 가능한데요. 수익 창출과 함께 이제 진드기 방제까지 가능한 수벌집의 활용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벌집 활용의 목적, 방법, 장점, 그리고 수벌 번데기 생산 준비까지 순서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벌집 활용 목적 그 첫 번째입니다. 봄부터 수벌집을 이용해서 응애류를 방제한다면은 여름철 이후 응애류 구제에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꿀벌 응애류는 1벌보다 수벌방을 더 선호합니다. 왜냐면은 애벌레 및 번데기 발육기간이 수벌이 더 길기 때문이죠. 최근 외국 논문에 의하면은 수치상으로 수벌집으로 응애류가 91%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왜 수벌집으로 더 많은 진드기가 들어가는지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자면은 응애류의 습성과 생애 주기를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로 진드기는 봉개 직전 소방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2일간 애벌레의 체성분을 섭취한 후 꿀벌 1령 11일령에 첫 수컷을 산란합니다. 그리고 진드기는 산란 후 다음날 부화가 되고요. 어미 진드기는 두 번째 산란부터 암컷을 산란합니다. 어미 진드기는 벌방에 들어가서 6번의 산란을 하고, 부화한 진드기는, 새끼 진드기는 7일간의 성성숙 기간을 거쳐야지 진드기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컷 진드기와 미성숙 진드기는 출방 후 죽거나 청소에 의해 제거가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진드기 한 마리가 1벌방에 들어오면은 3마리로 나가고, 그리고 진드기 한 마리가 수벌방으로 들어오면은 6마리가 돼서 나갑니다. 이거가 왜 그런지는 이 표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1벌은 21일 만에 출방을 하고요. 그리고 수벌은 24일 만에 출방을 합니다. 그리고 진드기는 봉개 하루 전날에 이렇게 어미 진드기가 침투를 해서 이틀간 체성분을 먹고 첫 번째로 수컷을 산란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6마리의 암컷을 산란을 하죠. 그리고 이 산란된 새끼 암컷들은 7일간의 성숙 기간이 있어야지 진드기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데, 요 날짜에 이제 첫 번째 산란된 암컷이 성숙이 다 됐죠. 그리고 두 번째 성숙도 다 됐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성숙은 얘는 출방을 같이 나갈 수도 있고 못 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죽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요 새끼 한 마리, 두 마리, 그리고 여기 어미 진드기 한 마리 해가지고 세 마리가 1벌방에서 나가는 겁니다. 반면에 수벌방에서는요, 암컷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까지 성숙이 됩니다. 그럼 새끼 5마리가 성숙이 되고 어미 진드기까지 나가면은 6마리의 진드기가 출방을 하게 되는 거예요. 수벌에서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진드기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1벌에 들어가서 새끼 2마리와 같이 나올 거냐, 아니면 수벌에 들어가가지고 새끼 5마리랑 같이 나올 거냐. 그럼 당연히 수벌로 들어가죠. 그런 방식으로 수벌집으로 응애가 유인이 돼가지고 우리는 그 수벌집을 빼냄으로써 응애류 방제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수벌집으로 모든 진드기를 다 없애진 못하지만 열에 9마리는 수벌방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진드기의 개체수를 감소시킬 수 있다. 그리고 이 그래프는 꿀벌 증가에 따른 응애 발생을 나타낸 것인데요. 요 주황색이 응애 발생 개체수입니다. 봄부터 3월, 4월, 5월, 6월 이렇게 수벌집으로 응애 방제를 하면은 7월에 집중적으로 이제 약제 처리를 하죠. 그때 약제 처리를 할 때 훨씬 적은 응애 개체수에서 방제를 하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유리한 고지에서 진드기 방제를 할 수 있는 것이며, 응애 개체수가 이만큼 적기 때문에 더 벌도 더 건강한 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수벌집으로 방제를 하고 7월 달에 이렇게 개미산으로다가 진드기 방제를 해보시면 죽는 응애가 몇 마리 안 나오는 것을 두 눈으로 직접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뜻은 이제 벌통에 응애가 별로 없다는 뜻이죠. 이런 방식으로 7월 중순에서 8월 중순에 개미산 한두 번 쳐주시고, 그리고 9월, 10월에 가을 산란 잘 받으시고, 또 이제 11월에 마지막으로 월동 전 응애 방제를 옥살산으로다가 해주시면은 이렇게 1년에 두 번만 응애 방제를 하고도 응애로부터 거의 해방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11월에 응애 방제를 철저하게 하셔가지고 봄에도 웬만하면은 약제를 사용하지 않고 양봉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 이유는 봄에는 벌이 약해져 있으므로 되도록 산란 촉진만 시키는 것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의 경우 5월, 6월에 벌꿀 생산 시기죠. 그래서 봄벌 사육을 한 다음 4월이나 3월 이럴 때 약품 사용을 거의 못하는 상황에서 수벌집의 활용은 진드기 방제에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수벌집 활용의 두 번째 목적인데요. 두 번째 목적은 수벌 번데기 생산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여기 이후로는 다음 강의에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루한 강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강의가 궁금하시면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